자, 이제는 테스트그룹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룹은 말 그대로 그룹이죠. 학생들을 집어넣는 거죠. 그룹에 집어넣는 게 아니라 음, 나누는 거죠. 나눠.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초등반 그러면 초등반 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뭐 중등반 그러면 중등반 일 학년부터 삼 학년까지, 고등반은 일 학년에서 삼 학년까지 그런 식으로 나누는 거죠. 나눠서 그 그룹의 학생들을 등록을 하게 되는 거죠. 학생들이 직접 회원가입할 때도 자신의 그룹에 등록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볼게요. 그룹 추가, 뭐 초등반, 그러니까 상위 그룹하고 하위 그룹이 있어요. 그룹에는 초등반 상위 그룹 등록을 하고, 또 고등반도 상위 그룹으로 등록을 했고요. 그 다음에 중등반이 빠졌죠. 중등반, 특별반 하나 넣어볼까요? 특별반. 그래서 상위 그룹에 이렇게 상위 그룹에 고등반, 중등반, 초등반, 특별반 이렇게 들어갔어요. 자, 이 등록된 상위 그룹에 다시 하위 그룹을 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위 그룹 관리에서 상위 그룹을 선택해요. 초등반 선택해서 일 학년, 초등반 일 학년, 그죠? 이 학년, 초등반 이 학년, 삼 학년, 사 학년, 오 학년, 육 학년. 자, 그러면 초등반에 하위 그룹이 육 학, 오 학, 사 학, 삼 학, 이 학, 일 학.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중등반 한번 넣어볼게요. 중등반 일 학년. 자, 그리고 음, 중등반 아까 또 말했죠? 이 학년, 이제 이제 이 학년. 자, 이제 삼 학년. 사 학년이야, 삼 학년. 삼 학년, 삼 학년. 그러면 중등반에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고등반. 예, 보면 파란색이 있죠. 상위 그룹에. 파란색이 있으면 하위 그룹이 있는 상위 그룹이란 뜻이에요. 예, 검은색은 아직 하위 그룹이 없는 거고요. 고등반. 아직 하위 그룹이 없죠? 고등반. 고등반. 이것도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이죠. 일 학년, 이게 꼭 학년으로 넣으라는 게 아니라 다른 걸로 넣어도 돼요. 여러분들이 학생들을 나누기 좋은 걸로 하시면 돼요. 뭐 꼭 초등반, 중등반, 일 학년, 이 학년 그렇게 나눌 건 없어요. 고등반 보시면 일, 이, 삼 학년 됐고요. 특별반 뭐라고 그럴까요? 특별반 뭐라고 할까요? 음, 하위 그룹이 없는 상위 그룹도 존재할 수 있어요. 그냥 냅둬도 돼요. 특별히 하위 그룹을 넣을 게 없으면 그냥 상위 그룹만 해놓고 냅두셔도 됩니다. 자, 아무튼 초등 육 학년, 중등 삼 학년, 고등 삼 학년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그룹을 나눴습니다. 자, 그룹을 나누게 되면 나중에 회원 등록할 때라든가 상위 그룹에서 초등반 선택하면 하위 그룹에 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그죠? 중등반 선택하면 삼 학년까지, 고등반도 삼 학년까지. 아시겠죠? 근데 그 테스트 그룹에서 하위 그룹이 없으면, 하위 그룹이 없으면, 이거 없죠. 특별반 하위 그룹이 없으면 실제로는 사용이 안 돼요. 그냥 목록에만 보여질 뿐이지 실제로는 사용할 수가 없어요. 안 보이죠? 학생 등록할 때 그룹이. 아시겠죠? 그러니까 반드시 상위 그룹, 하위 그룹, 실제로 쓸 그룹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 설명드릴 때는 그냥 상위 그룹, 상위 그룹만 있어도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거는 그냥 존재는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실제로 쓸 수는 없어요. 실제로 쓰려면 하위 그룹이 존재해야 돼요. 아시겠죠? 그럼 난 특별반이라는 그룹으로 쓰고 싶은데 하위 그룹이 꼭 있어야 되냐? 네, 꼭 있어야 돼요. <laughs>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 특별반, 특별반 이렇게 하면 돼요. 특별반은 그냥 특별반인 거야. 이렇게. 그럼 되죠? 하위 그룹이 생긴 거죠. 회원 등록할 때 가서 보시면 특별반이 생겼죠. 특별반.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그 꼭 그러니까 실제로 쓰여질 그 그룹은 반드시 상위 그룹, 하위 그룹 두 개 다 존재가 해야 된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립니다. 문제 출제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문제은행에 집어넣을 때도 마찬가지고요. 자, 문제은행에 집어넣을 때 과목 선택하고 상위 그룹을 선택하면 아래쪽으로 하위 그룹이 나와요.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자, 요거를 빼볼게요. 제가 그러면 테스트 그룹이었죠? 상위 그룹 특별반에서 특별반을 지워볼게요. 자, 그러면 특별반에 하위 그룹이 없죠. 이럴 경우에는 자, 문제 입력할 때 상위 그룹을 선택하려 그래도 특별반이 없죠. 왜 그러냐면 하위 그룹이 없는 상위 그룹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쓰일 수가 없어요. 여기 그 회원 등록할 때와 마찬가지로 안 보여요. 아예 사용을 실제로 사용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반드시 하위 그룹까지 입력을 해 주셔야만 된다 하는 거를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고, 이제 변경하는 건 아시겠죠? 고등반을 고등어반으로 바꿔봤어요. 고등어반. 아시겠죠? 자, 원래대로 돌려놓고요. 고등반이죠. 고등반. 자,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삭제가 좀 중요한데, 마찬가지로 예를 들어서 초등반을 지우겠다. 상위 그룹 초등반을 지우겠다. 그러면 상위 그룹을 삭제하면 해당 그룹으로 출제된 테스트와 문제은행에 저장된 문제, 해당 그룹에 소속된 회원과 응시 기록, 해당 그룹으로 게시된 공지사항과 자료실의 자료, 해당 상위 그룹에 등록된 하위 그룹 등이 모두 삭제됩니다. 그래도 삭제하시겠습니까? 뭐 삭제되는 게 많죠. 그룹 하나 지우면. 그죠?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그죠? 과목이나 단원이나 마찬가지로 삭제할 때는 아주 신중하게 지워도 되는 그룹인지 생각을 잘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상위 그룹 지금 초등반을 상위 그룹 초등반을 지우려고 그래요. 지금 확인을 누르면 지워지는데 어떤 게 같이 지워지냐면 초등반 무조건 지워지고요. 하위 그룹의 초등반으로 등록되어 있는 일 학년부터 육 학년, 육 학년까지, 초등반은 일 학년에서 육 학년까지예요. 고등반도 일 학년에서 삼 학년까지 있고 중등반도 일 학년부터 삼 학년까지 있지만 그거는 이하고 틀리죠. 그거는 다른 상위 그룹 거니까 상관없고, 초등반에 있는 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의 하위 그룹도 같이 삭제가 된다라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또 그것만 그런 게 아니라 문제은행에 저장되어 있는 문제들의 그룹, 그리고 회원 가입되어 있는 회원들 중에서 삭제하려는 상위 그룹에 속해 있는 학생들, 그리고 또 그 학생들의 성적, 그런 게 다 지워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룹도 삭제할 때는 반드시 내가 지워도 되는 그룹인지 지우면 안 되는 그룹인지, 그룹 변경해서 이름만 바꿔서 쓸 수 있는 그룹이면 굳이 삭제하지 말고 그룹을 변경해서 쓰도록 그렇게 하시고요. 웬만하면 삭제를 하지 마세요. 해도 돼요. 조건에 맞게 삭제하시면 되는데, 음, 이걸 보시면 되죠. 그 하위 그룹에 하위 그룹 몇 개인지, 이 그룹으로 출제된 테스트가 몇 개인지, 소속된 회원이 몇 명인지, 이 그룹에 그룹을 지울 때 그걸 참고해서 지워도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판단을 잘 하셔가지고 삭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게 해서 테스트 그룹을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테스트 그룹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